안녕하십니까. Microchip의 한동엽입니다. 저는 Microchip의 모터 관련 기술 지원을 담당하고 있는 엔지니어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내용은 Microchip의 모터 제어 솔루션입니다. Microchip은 MCU, 게이트 드라이버, 어플리케이션 노트, 소스 코드 등 다양한 모터 제어 솔루션을 고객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 세미나에서는 모터 시장의 성장, 모터 관련 어플리케이션, 모터 제어 시스템과 함께 Microchip의 다양한 모터 제어 솔루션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모터는 생활 곳곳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모터는 에어컨 아웃도어 팬, 세탁기, 냉장고 같은 가전부터 시작해서 공조 시스템, CNC 머신, 액추에이터와 같은 산업용품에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자동차에는 cooling fan, 연료 펌프, water 펌프 등에도 적용되고 있으며 모터는 현대사회에 가장 중요한 기계적 원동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실생활에서 어디에서나 찾아볼 수 있습니다. Microchip에는 8비트 MCU에서 32비트 MCU까지 다양한 마이크로 컨트롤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8비트 MCU는 PIC, PIC 제품과 AVR 제품이 있습니다. 이는 20MIPS의 연산 속도를 갖추고 있으며 DC 모터와 같은 간단한 모터 제어에 주로 사용됩니다. 16비트 MCU인 dsPIC은 PIC 제품에 DSP 연산 엔진을 탑재하여 8비트 MCU보다 빠른 마이크로 컨트롤러입니다. 마지막으로 32비트 MCU는 floating 연산을 할 수 있으며 PIC32와 SAM 시리즈로 나눌 수 있습니다. dsPIC 332P MCU는 16비트 MCU 중 하나의 시리즈입니다. 32KB부터 512KB 플래시 메모리와 4KB에서 48KB의 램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MCU의 전원은 3.3V이며 ACQ100 Grade 0의 자격을 갖추고 있습니다. 모터 제어를 위한 PWM이 6채널이기 때문에 DC 모터부터 3상 BLDC 모터까지 대부분의 모터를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10비트와 12비트의 ADC와 내부 OP-amp를 통해 전압 및 전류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Microchip은 DC 모터를 제어하기 위한 half bridge 드라이버에서 3상 BLDC 모터 제어를 위한 3상 모터 드라이브까지 다양한 모터 드라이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은 automotive를 위한 ACQ100을 취득한 모터 드라이버를 의미합니다. 모터 드라이버는 FET와 게이트 드라이버가 결합된 제품을 의미합니다.
BLDC 모터를 제어할 수 있는 gate driver입니다. AC Q100 자격을 갖추고 있고 동작 전원은 6V에서 28V입니다. 외부 PWM 신호에 의해 제어됩니다. 3개 OP-amp를 내재하고 있기 때문에 각 상의 전류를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12V, 5V의 LDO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별도의 전원을 위한 비용을 저감할 수 있습니다. 또한 750mW의 buck regulator를 내재하고 있어서 필요한 전압을 출력할 수가 있습니다. Automotive 연료 펌프, home appliance, PMSM 등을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Microchip은 각각의 모터에 따라 또한 제어 방법에 따라 다양한 application note를 제공합니다. Application note에는 각각의 모터가 어떻게 수행되는지 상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또한 각 어플리케이션은 소스 코드를 무료로 포함하고 있습니다. 소스 코드는 수정이 가능하게 오픈되어 있으며 개발 시간을 더욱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모터벤치는 MPLAB X IDE의 plugin tool로서 무료로 제공됩니다. 모터벤치는 모터의 파라미터를 자동으로 측정하고 측정한 파라미터를 사용하여 sensorless FOC 알고리즘을 출력합니다. 이 과정은 GUI로 간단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모터벤치를 이용하여 더욱 간편하게 sensorless FOC 모터 제어를 수행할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개발 보드는 모터가 설치되어 있는 모터 컨트롤 starter kit입니다. Back EMF를 이용하여 sensorless 모터 제어를 수행할 수 있는 start kit입니다. 전압은 12V이고 정격 전류는 0.16A, 정격 속도는 1400rpm입니다. 두 번째는 저전압용 데모보드인 MCLV2입니다. PIM, plugin 모듈을 이용하여 여러가지 MCU를 하나의 보드로 테스트할 수 있습니다. CAN, LIN, UART 등 다양한 통신을 지원합니다. Sensorless 6step control, Back EMF sensorless, 그리고 sensorless FOC 등 대부분의 모터 제어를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고전압용 데모보드인 MCHV3입니다. 입력 교류 전압을 직접 받아서 PFC 제어를 통해 역류를 제어하는 evaluation 보드입니다. MCLV와 마찬가지로 PIM을 이용하여 다양한 MCU를 테스트할 수 있고 sensorless 6step control, Back EMF sensorless, 그리고 sensorless FOC 등 대부분의 모터 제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Microchip의 모터 제어 솔루션 webinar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한국 Microchip 사무소로 문의해 주시면 고객의 필요에 맞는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